<laughs>
아, 재밌다.
따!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뭘 먹는지 맞춰봐.
초밥 먹냐고, 라면 먹냐고, 떡볶이
기다려봐.
아니지롱. 한번 보여줄까요?
먹냐고.
짜잔. 우리가 항상 먹는 좋아하는 중수랑 잘 먹겠습니다.
왠지 먹방 같다. 잘 먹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나 오늘 진짜 순대도 먹고 싶었는데 순대가 없어서 아쉬웠어.
아, 진짜. 아까 전에 하영 언니가 순대를 말하는 거예요, 갑자기. 와, 하루 종일 너무 먹고 싶었어.
내장이 진짜 먹고 싶어.
음.
너무 맛있어.
맵네 됐어.
오랜만에 먹어보는 거야. 근데 얼마만에 먹어보는 거야, 플로버. 미쳤어요, 플로버 미쳤어요. 빨리 시켜요, 지금. 빨리 같이 먹게.
나 지금 화났어.
진짜 맴매.
너무 맛있네.
나 지금 화났어.
누가 이렇게 만들어요? 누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어? 어? 몽둥이 갖고 와. 몽둥이 갖고 와, 빨리.
가져와.
최근에 플로버가 됐다.
양고기는
양고기 좀 맛있네. 뭐라고?
최근에 플로버가 됐어.
최근에 플로 언니가 읽었잖아.
최근에 플로버가 됐다.
어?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니까 얼굴에 더 집중하게 눈에 좋다. 왜 안 들리죠?
왜 안 들리지?
우리가 작나요?
목소리가 안 들려요?
자, 여러분 볼륨 체크하겠습니다. 잘 들린다 1번. 별로 잘 안 들리는데 뭐 그냥 대충 입모양 보고 보고 있다 2번.
근데 안 들리면 이거를 체크를 못 하는 거 아니야?
똑똑하잖아 1번. <laughs> 아니, 얼추 들리긴 하겠지.
누가 1 계좌번호처럼 보냈어.
1, 1, 다시 1, 1.
1111 다시 100원 보내줄 뻔했네.
볼륨 빠방하게 해서 우리 가족 다 듣는 중.
아, 귀여워.
오, 안녕하세요 이모님. <laughs>
어머니.
서연이 근황?
그리고
잘 지내요.
서연이 근황 얘기해주면 진짜 귀여운 썰이 한 번 있었어요. 음악 중심 때
맞아.
저희가 생방송을 하고 이제 들어왔어요, 대기실에. 대기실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핸드폰을 보면은 원래 저희의 그 패턴이 핸드폰을 딱 보면은 멤버들이 바로 모니터링을 해요. 근데 그 모니터링이 매니저님이 이제 생방송을 끝내자마자 바로 단톡방에 모니터링을 보내줘서 동영상이 항상 와 있어요.
네, 모니터 찍은 걸.
그래서 그거를 보려고 했는데 당연하게 와 있으니까 보려고 했는데 이름이 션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뭐지? 이러고 왔는데 서연이가 알고 보니까 본방사수를 하고 그거를 찍어서 이렇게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서연이 목소리가 들려요. 예! 라고. <laughs>
막 내일은 약간 엔딩 같은 거 이거잖아, 엔딩이.
그거 오늘 단톡에 보내놓고 자자.
맞아.
뭐 할지.
비밀인데. 깜짝으로 해줬어야 되는데. 여기 아는 사람만 알고 다들 공유하면은 몽둥이.
뭘.
화난다.
<laughs> 다들 맴매.
화난다.
<laughs> 나도 혼날 거야. <laughs>
<laughs>
엔딩 뭐 할까요?
엔딩 뭐 할까요?
추천, 추천, 추천.
우리끼리만 얘기해보자.
우리끼리. 근데 진짜 공유하지 마요, 진짜로.
자, 우리가 탄탄 타라락 하고 원래는 이렇게 하잖아요.
딴딴딴딴.
자, 지금까지는 그럴싸한 의견이 하나도 없어요.
없어요?
<laughs> 일단 지금 탈락이에요. 자, 비둘기 마술쇼 탈락이에요.
비둘기 뭐야?
아, 비둘기를 어디서 데려와, 갑자기. 우리는 아이돌이 아니야, 미안해.
<laughs> 노홍철 선배님 총.
딴딴
그게 뭐야?
<laughs> 딴딴따라라.
아,
<laughs>
딴딴따란
뭐지?
아, 대박이다.
딴딴따란
다 같이 그만 말해, 이제 하기.
딴딴따란.
그만 말해, 이제.
그만 말해!
아, 이렇게 하고 대신.
그만 말해.
딴딴따라.
그만 말해 이제.
그만 말해, 이제. 아.